안녕하세요 여러분, 앵집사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영상을 찍죠. 어, 요즘에 많이들 하시는 질문이에요. 앵무새를 많이들 데려오신다는 뜻이겠죠. 아이들하고 친해질 때 그 장갑을 사용해도 되냐? 어? 아이들하고 장갑을 어, 친해질 때 장갑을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자, 제가 오늘 이 장갑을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 이 장갑을 준비를 한 이유는 어, 이 장갑을 사용함으로써 아이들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우리 링고 원래 음, 사람 잘 따르고 저 잘 따르는 아이죠. 한번 보여드릴게요. 내가 이 장갑을 끼고, 자, 장갑을 이렇게 꼈어요. 장갑을 이렇게 꼈는데 과연 이 손으로 링고를 만질 수 있을까요? 오오오, 이것 봐. 일로 와봐. 이것 봐, 이것 봐. 만질 수가 없어요. 자, 다시. 자, 링고가 다시 왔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만져볼게요. 도망가 버리죠. 다시 한번 더 데려올게요. 이번엔 장갑이 없습니다. 장갑이 없으면 이렇게 만질 수가 있어요. 좋아하죠? 이번엔 다시 장갑을 껴보도록 할게요. 이 장갑을 끼게 되면은 요것 봐, 요것 봐. 그러고 다시 왔죠? 아이 좋아. 네. 아이들에게 장갑은 그거예요. 절대 아이들하고 친해질 수 없는 방법, 아이들하고 가장 빠르게 멀어질 수 있는 방법입니다. 아이들하고 친해질 수 있는 방법을 어, 장갑으로 선택하셨다. 그건 잘못된 선택이에요. 그게 어떻게 되는 거냐면, 아무리 친한 아이들이라고 해도 장갑을 사용하면은 이렇게 빠르게 멀어질 수 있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어, 제가 이 손을 갖다 대도 지금 무서워해요. 보셨죠? 저 장갑이 없죠? 장갑이 없는데도 만지려고 하니까 도망가는 거. 빠르게 멀어질 수 있어요. 그게 목표시라면은 장갑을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물리는 게 무서워서 처음에 잘 생각, 생각하셔야 돼요. 물리는 게 무서우면은 앵무새를 키우기가 힘들어요. 어, 플러스 이유조일 경우에는 어, 아이들한테 물릴 일이 거의 없는데, 어, 이유식이 끝난 아이들, 그런 아이들은 이유식을 원래 주던 사람과 바, 바뀌었기 때문에 공격성을 띠기도 하니까 그거는 참고하시고 데려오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음, 이 장갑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절대 장갑은 친해지기 위한 방법이 아닙니다. 여기까지. 앵빠.